한 연세대 교수님이 실제로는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학생의 계좌에 십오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올 사월에 있었던 일이죠. 학생은 이러지 않으셔도 된다고 수차례 거절했지만 교수님은 별거 아니라고, 크게 생각하지 말라고, 그냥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받으면 된다며 돈을 입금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학생은 반지하방에 살았습니다. 인터넷 연결도 잘 되지 않는 집이었습니다. 집 근처에 있는 와이파이가 어느 정도 신호가 잡혀서 이걸로 온라인 강의를 들었지만 연결이 끊어지는 경우가 빈번했답니다. 이 때문에 온라인 강의를 듣다가 수업 도중 튕기거나 늦게 접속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데이터를 사용해서 강의를 듣거나 카페에서 강의를 들으면 해결될 문제였지만 집안 형편상 그럴 수 없었죠. 학생은 그날도 온라인 수업을 듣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았지만 와이파이가 또다시 말썽이었습니다. 결국 삼십 분이 지나서야 가까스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었죠. 학생은 교수님께 메일을 보냈습니다. 수업에 늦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전한 뒤 결석 처리를 지각으로 바꿔주실 수 있겠냐고 정중히 부탁했죠. 얼마 뒤 교수님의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그런 사정이 있었군요. 이 수업뿐만 아니라 다른 수업도 있을 텐데 어려움이 많겠군요. 부끄러울 것까지 있나요? 불편할 뿐이지요. 참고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야 하고 출석 처리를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날 연세대는 한 학기 전면 온라인 수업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와이파이 문제로 고민하던 학생은 뜻밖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교수님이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사이버 강의가 결정됐는데 어려움은 없나요? 도움을 주고 싶은데 카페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카페비를 보내줄게요. 그리고 교수님은 학생의 계좌로 진짜 십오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처음에는 한사코 거절했지만 교수님은 크게 생각하지 말라고, 별거 아니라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사실은 올 사월 이십구일 연세대 에브리타임에 올라오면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학생과 교수님은 온라인 강의를 제외하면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사이였다고 합니다. 학생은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너무 감사하다고, 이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다고, 자신도 나중에 돈 때문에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없도록 돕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연을 접하고 저는 교수님께 연락을 드리려 했지만 교수님은 이런 사연이 알려지는 걸 원치 않아 하셨습니다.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오히려 감춰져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세상이 더 각박하게 느껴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국민일보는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열심히 찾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